자, BT입니다. 수능 특강 8강 2번 문제죠. 이것도 빈칸 추론이에요. 자, suggestions, 제안들, suggestions. 이게 뭐야? Suggestions, 제안들. 이게 주어겠죠. 뭐에 대한 제안? Overcoming bad bedtime habit. 나쁜 뭐 취침 시간의 습관. Bedtime habit이 뭐 취침 시간에 가지는 습관이죠. 나쁜 어떤 취침 시간 습관을 overcoming, 극복하는 거에 대한 suggestion, 제안들에서 복수명사가 주어죠. 그래서 come 뒤에 s 없는 복수동사로서 일반적으로 어떤 폼 형태로 온다고, 즉 나쁜 어떤 취침 시간의 습관들을 고치라는 그런 어떤 제안들은 어떤 형태로? Form of establishing rules. Establish가 뭐 설립하다, 확립하다 이런 소리니까 규칙을 확립하는 뭐에 대한 for better sleep discipline. Discipline 규율 이런 거니까 어떤 더 나은 어떤 수면 규율, like 예를 들어서 어떤 거, 전치사 like 전치사죠. 전치사되니까 이제 동명사에서 avoiding technology before bed. 말 그대로 잠자기 전에 테크놀로지, 과학기술을 피한다는 소리니까 뭐 폰이나 이런 거 안 보지 말라는 거죠. 그러니까 잠자기 전에 이런 테크놀로지를 피하는 것 같은 좀 더 나은 sleep discipline, 수면 규율 이런 것처럼 어떤 규칙 같은 걸 세우는 형태로 보통 이 취침 시간에 bad habit, 나쁜 습관을 좀 극복하는 제안들이 보통 그렇게 뭐를 하라고, 뭐 자기 전에 폰 보지 말라고 이런 식의 어떤 규칙을 만드는 형태로 온다는 거예요. 그렇지만 revenge bedtime procrastinate, procrastinate 이런 말이 좀 미루는 사람 여기 있죠. 미루는 사람들. Procrastinate 동사도 있죠. 미루다라고. 여기 지금 procrastinate 미루는 사람들, 그 중에서 revenge로, revenge가 원래 뭐 복수하다 이런 소리잖아요. 그렇죠? Revenge, avenge 뭐 이렇게 써서 보복, revenge. 이건 뭐 어떤 다른 사람의 복수를 내는 걸 revenge. 보통 자기가 다른 사람 복수해주는 건 참 avenge고 <laughs> 이건 본인이 복수하는 거. 어쨌든 revenge bedtime procrastinator, 즉 일종의 보복성 취침 시간을 이렇게 미루는 사람들, 일부러 뭔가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자기가 뭔가 이렇게 보복한다는 마음으로 자꾸 이렇게 취침 시간에 나쁜 습관을 뭐 안 고치고 또 어떤 취침 시간을 계속 뒤로 미루는, 잠을 계속 늦게 동안 안 자고 그런 사람들은 know 안다는 거, 뭘 알고 있다는 거. Tips and trick, 어떤 팁과 트릭, 어떤 뭐 어떤 이 원래 트릭이 속임수 이런 거지만 팁과 트릭을 안단 말은 어떤 이 방법을 안다는 거, 뭐에 대한 better sleep, 더 잠을 잘 잘 수 있는 거에 대한 팁과 트릭을 안다. 어떤 방법을 안다는 거. 그렇지만 여전히 choose, 뭘 선택해? Stay up 하는 거. Stay up 한다는 게 이제 깨어있다는 소리죠. 잠 안 자고 깨어있는 거. 그런 걸 선택한다고. 그럼 이런 revenge 형식, 어떤 보복.
뭔가에 대한 어떤 보복, 복수를 하려고 하는 이런 bedtime procrastinator, 좀 잠자는 걸 미루는 사람들은 잠을 더 잘 자기 위한 방법을 알고 있지만 여전히 stay up 하는 걸 선택한다는 거. 무슨 얘기인지는 좀 뒤에 보면 알겠죠. As one bedtime procrastinator put it, put it이 뭘 말하다 해서 결국은 한 어떤 bedtime procrastinator, 저기 이렇게 잠자는 걸 자꾸 미루는 이 사람이 얘기하는 것처럼 그거는 뭐 그렇게 미루는 것은 a way, 무슨 방법, revolting 하는, revolt가 밑에 있죠. 반항하다. 뭐에 대해서 반항해? All the obligations. obligation은 의무는 어떤 의무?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 써서 you have, 네가 가지고 있는 모든 의무, 즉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그런 모든 의무에 대해서, 모든 의무에 대해서 뭔가 이렇게 revolting, 반항하는 방법이라는 거야. Because, 왜냐하면 my life, 내 인생, 그리고 내가 생각하기에 the life of most adults, 대부분의 adult, 어른들의 삶은 consist of, 이 표현도 꼭 알아둬야 되죠. consist of, 뭐뭐로 구성되어 있다는 소리예요. 뭐로 구성되어 있다. 왜 다른 어떤 표현도 구성되어 있다는 게 보통 수동으로 쓰지만 consist of는 나올 때마다 얘기했죠. 이런 건 수동, consist of는 수동으로 쓸 수 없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만약에 뭐 is consisted of 이런 식으로 수동으로 적혀 있으면 틀려. 내 삶, 그리고 내가 생각하기에 그 모든 그 대부분의, most가 대부분의라는 형용사죠. 대부분의 어떤 이 성인들의 삶은 consist of 뭘로 구성되어 있다는가? Lots and lots of obligation. 많고도 많은 어떤 obligation, 의무들로 구성되어 있다. 그래서 these procrastinators, 이런 어떤 미루는 사람들, procrastinator들은 are simply reclaim. reclaim이라는 게 다시 주장한다라는 소리니까 일종의 뭘 이렇게 찾으려고, 되찾으려고 한다는 거야. 뭐를 되찾으려고 한다는 소리예요? freedom, 자유를 되찾으려고 한다는 거. 뭐를 통해? via라는 말이 뭐뭐를 통해라는 전치사죠. 뭐를 통해? One of the only outlet they have. 여기도 목적격 관대 생략되죠. 왜 이렇게 명사 뒤에 주어 동사 따라오면 요 명사랑 주어 사이에 목적격 관계대명사 생략되어 있는 거. 어떤 거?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그 유일한 배출구들, outlet, 이런 거 배출구라 하기도 하죠. 그런 배출구들 중에서 one, 하나를 통해서 이렇게 잠자는 걸 미루는 이런 게 그런 걸 통해서 뭔가 자유를 reclaim, 다시 되찾으려고 하는 것 뿐이라는 거. 일종의 내가 가지고 있는 수많은 의무 때문에 내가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데 여기에서 내가 최대한 뭔가 이렇게 내 자유를 찾으려고 하는 한 가지 방법으로 잠을 조금씩 미룬다는 거죠. You don't need a reminder. 그래서 reminder가 필요 없다. 뭐 하기 위해? To put down our phone before bedtime. 말 그대로 잠자기 전에, bedtime 전에, 취침 시간 전에 폰을 put down, 내려놓기 위한 어떤 reminder. Reminder가 뭐 상기시켜주는 어떤 사람이나 물건 이런 거죠. 그런 어떤 우리가 잠자기 전에 폰을 내려놓으라는 그런 어떤 뭐 reminder, 상기시켜주는 물건, 뭐 자명종의 알람 이런 게 되겠죠. 그런 것들이 우리는 don't need, 필요하지 않다는 거. 뭐 우리는 뭐가 필요한데? space가 필요하다는 거. 뭐 For ourselves, 우리 스스로, 우리 스스로 make a choice, 선택을 할 수 있는 space, 공간 또는 여지 이런 소리가 되겠죠. 여기서는 space가 당연히 우주는 아니겠지. 우리는 우리 스스로 뭔가 이렇게 선택을 할 수 있는 여지가, 공간이 필요하다는 거. 너무 많은 의무 obligation에 둘러싸여 있다 보니까 우리 스스로 뭔가 선택할 수 있는 게 있어야 한다는 거죠. We need to exercise the basic human need. 이때 exercise는 당연히 운동하다가 아니고 뭘 활용하다, 사용하다 이런 소리로 쓰는 거죠. 우리가 뭘 사용할 필요가 있다고? 인간의 기본적인 need, 필요를 사용할 필요가 있다. 뭐 하기 위해? To decide our own destiny. Destiny 운명이라는 소리. 우리 자신의 운명을 decide, 결정하는데 그런 기본적인 어떤 인간의 필요, 좀 뭔가 우리만의 어떤 이 좀 자유가 필요하다는 기본적인 인간의 필요라는 게 여기서는 freedom이 되겠죠. 그런 어떤 이 자유를 좀 활용할, 사용할 필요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만약 if you related to the bedtime procrastinators, 네가 만약 그렇게 취침 시간을 자꾸 미루는 이런 사람들하고 relate, 관련이 있다면, 다시 말해 너도 그런 부류라면 you are not alone. 넌 혼자가 아니라는 거야. You are not alone. 이 제목, 노래 제목, 노래 가사에도 많이 나오던데. You are not alone 이렇게 나오는 거 아닌가? <laughs> In our survey, 우리 조사에 보면 63% of people, of 뒤에 나오는 이 명사가 주어죠. 몇 퍼센트 상관없이. 이 63%의 사람들이 agree, 동의한다는 거. 뭐에 동의한다고? that 접속사에 생략돼 있죠. They sometimes do things. 자기들이 가끔 어떤 일을 한다고? Things that 주격관대죠. Are bad for them. 자기들에게 나쁜 짓을 한다. 즉 자기들의 별로 좋지 않은 일을 한다는 거. 이게 아까 전에 잠자는 거 미루는 것처럼. 단지 뭐 때문에. Just 뭐 단지 뭐뭐 하기 위해서 이제 to부정사 쭉 나오죠. 대충 무슨 소리 알겠는데 계속 보면 so 그러니까 the next time 다음번 어떤 다음번 여기 when 접속사 생략, 관계부사 생략도 있죠. You find yourself 뭐 하는 너 자신을 발견하면 scrolling rather than sleeping. Rather than이 뭐뭐라기보다는 해서 나올 때마다 얘기하잖아요. 뭐라기보다는 sleeping 잠을 자기보다는 scrolling 하고 있는 너 자신. 스크롤 한다는 게 화면을 이렇게 넘기는 거죠. 화면을 스크롤 한다, 화면을 넘기다는 거죠. 즉, 이 잠을 자기보다는 scrolling 하고 있는 너 자신을 발견하게 되면 그때는 깨달아. 뭘? that 접속사야. Part of the reason you are doing so. 여기도 이 관계부사 why가 생략되어 있죠. 뒤에 완전 문장 오잖아요. You are doing so. 네가 그렇게 하는 이유 중에 일부는 part 이게 주어죠. 전체 문장의 주어로. 그렇게 하는, 네가 그렇게 잠을 안 자고 뭐 폰에 화면을 넘기고 있는, scrolling 하고 있는 이유 중에 part 일부는 is 뭐라는 거예요? That 접속사야. You want to feel free. 네가 조금 feel free. 자유롭게 느끼고 싶어 한다는 거죠. 뭐, 난 뭐 하는 데 있어서, 선택하는 데 있어서 Feel free, 자유롭게 느끼고 싶어 한다는 걸 깨달은 거예요. 결국은 뭔가 자유롭고 싶어서, 선택의 자유를 가지고 싶어서 이렇게 자꾸 잠 안 자고 조금 잠자는 걸 미루면서 뭐 폰 보고 뭐 딴 거 하고 그런다는 거예요. 그렇게 하는 사람들 많잖아요. 진짜 막 퇴근해가지고 와서 밥 먹고 TV 좀 보다 바로 자고 뭐 9시, 10시 되면 자고 또 그 다음날 그렇게 칼같이 뭐 자고 일어나고 그런 사람들 별로 요즘 없을걸요. 왠지 그러면 너무 다람쥐 쳇바퀴 돌듯이 하면서 자기 개인 시간이 없는 것 같잖아. 자, 어쨌든 이렇게 하면 여기 들어갈 말이 뭐겠어? 63%의 사람들이 여기 뭘 동의해? 이런 자기들에게 bad한 일을 하는데 뭐 때문에? Just to follow social convention. Convention이 그 관습, 전통 이런 말이니까 사회적 관습을 따르기 위해서 아니겠죠, 이건? Please others they are with. 여기도 목적격 관대 생략해서 자기들과 같이 있는 사람들, 즉 자기들과 같이 있는 사람들을 please, 기쁘게 하기 위해서, 즉 자기랑 같이 있는 사람들을 기쁘게 하기 위해서 사람들이 자기한테 안 좋은 일을 한다? 그건 아니고 3번은 feel free, 뭐라고 느끼기 위해서. 이때 free는 접속사죠. 그래서 뒤에 주어 동사 문장이 와서 they are in control, 자기가 통제를 하고 있다고 느끼고 이거죠. 자기가 free, 자유롭게 느낀다. 이 말은 결국 자기가 모든 걸 통제하고 있다고. They are in control. 자기가 통제하고 있다고. 자기가 통제하고 있다고. 그런 걸 feel like, 느끼고 싶어. 즉 자기가 통제하고 있는 것처럼 느끼고 싶어서 feel like 뭐뭐처럼 느끼다 이런 소리죠. 자기가 통제하고 있는 것처럼 느끼기 위해서, 즉 뭔가 이렇게 free하다고, 자기가 자유, 이 freedom, 자유를 가지고 있다고 느끼기 위해서 가끔은 자기한테 안 좋은 일, 뭐 잠을 자는 거 자꾸 미루고 내일 또 출근해야 되는데, 학교 가야 되는데 잠을 자는 걸 조금씩 막 미루고 폰 보고 이러는 거 한다는 거죠. 3번이 맞겠네요. Experience, 뭘 경험해? Stimulating challenge, stimulating한 뭔가 이렇게 자극적인 도전을 경험하기 위해 이런 것도 아니고 to be free, 자유롭기 위해서 뭐로부터? Burden of choice. Burden of choice 할 때 burden 이런 말 잘 쓰죠. 짐 또는 부담. 즉 선택의 부담으로부터 feel free. 선택의 부담으로부터 free하기 위해서 to be free. 자유롭기 위해서 이렇게 한다. 그리고 3번에 뭔가 feel like 느끼고 싶어서 뭘 뭐처럼 they are in control. 자기가 통제를 하고 있다고 느끼기 위해서, 단지 그걸 느끼기 위해서 가끔은 things that are bad for them. 자기들에게 bad things, 해로운 것들, 나쁜 것들, 이렇게 뭐 잠자는 걸 자꾸 미루고 하는 이런 것들을 가끔 사람들이 한다는 거. 거의 한 63%의 사람들이. 그러니까 자기 혼자 막, 아, 나 혼자 이렇게 잠 못 자고 뒤척이는 거 아닐까 그렇게 생각할 것 없다는 거. 물론 그게 심해서 막 새벽에 3시, 4시 이렇게까지 잠 안 자고 있다가 아침에 막 6시, 7시 깨가지고 출근하려 그러면 힘들겠죠. 그러니까 그런 건 좀 조절해야 되지만 그래도 한 1시간, 뭐 두어 시간 이 정도까지 지가 잠 안 자고 조금씩 뭐 폰 보거나 딴 거 뭐 하거나 하면서 잠을 좀 procrastinate, 미루는 사람들. 그런 거는 뭐 어느 정도 다 그렇게 하는 사람들 많다면 63%라고 그렇게 한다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한다고 해서 you are not alone. 걱정하지 말라고. 너는 혼자가 아니라고. You are not alone. 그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렇게 어렵지 않죠, 이런 거는. 이런 거는 뭐 지문 읽고 밑에 선택지도 선택하는 게 별로 없지 않아요. 이런 것들은 보통 한 2점짜리로 한 중급 난이도 정도 나오겠죠. 그래도 이 정도만 돼도 밑에 뭔지 몰라서 밑에 이런 선택지에 있는 보기도 읽고 몇 번이 답인지 찾지 못하는 경우들도 생각보다 많이 있어. 그러니까 이렇게 이해력이 되게 많이 떨어지는 경우들이 많으니까 이해력 좋게 하는 건 어떻게? 많이 보는 수밖에 없어요. 또 읽고 또 보고 이해하려고 자꾸 생각하고 그러면서 사고력이 넓혀지는 거니까 하여튼 힘내서 열공하라고. 고3뿐만 아니고 뭐 고등학교 1학년도 똑같이 힘내서 열공해야 돼. 뭐 저절로 좋은 성적을 받는 일은 없어. 이제 막 날이 덥고 그러니까 축축 처지고 어떻게 보면 뭐 만사가 다 귀찮아지고 할 때지만 더 힘내서 열공하라고. 오케이?